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잠시 멈추어 우리 삶의 가능성과 믿음의 깊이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혹시 스스로 자신의 한계를 정하고 더 큰 꿈을 꾸는 것을 주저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때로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는 신성한 존재의 능력까지도 재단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기 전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 이 은혜로운 이야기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영적인 여정에 저희가 계속해서 동행할 수 있도록 구독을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이 빛을 함께 나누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성경 시편 칠십팔 편을 보면 아주 가슴 아픈 구절이 나옵니다. 사십 절과 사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이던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구절을 깊이 묵상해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슬프시게 했다, 노엽게 했다는 이 강렬한 표현은 단순히 분노가 아닌 사랑하는 자녀에게 배신당한 아버지의 깊은 슬픔을 느끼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까? 홍해를 가르시고 사십 년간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먹이셨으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키셨습니다. 그들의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돌보셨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모든 기적을 체험하고도 눈앞의 어려움 앞에서 거듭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경험이라는 작은 틀 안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두어 버렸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재단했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불신앙이 하나님의 역사를 스스로 막아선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과거 이스라엘 백성만의 이야기일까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 그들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며 탄식하신 장면을 기억하실 겁니다. 마태복음 스물세 장 삼십칠 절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구절에서 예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내가 너희를 축복하고 보호하고 내 날개 아래 품어주고 싶었다. 나는 그러기를 간절히 원했다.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않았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해주고 싶어 하시지만 바로 우리의 불신과 작은 믿음이 그분의 손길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이 무언가 부족하고 결핍되어 있고 한계에 부딪혀 있다면 바로 지금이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다시 바라보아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위대하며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고린도전서 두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그리고 에베소서 세 장 이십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 말씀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능력에 한계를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분을 올가매고 있던 우리의 작은 생각들을 풀어드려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시도록 그분의 주권과 능력을 온전히 인정해 드려야 할 때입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곳에서 원하시는 사람을 통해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그 어떤 것에도 그 누구에게도 허락을 구하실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그분의 능력은 무한하며 그분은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그분께 한계를 설정하지만 않는다면 말입니다. 마태복음 스물일곱 장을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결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사람들이 밧줄로 묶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우리의 불신앙과 작은 기도로 영적으로 예수님을 결박하고 있습니까? 이제 그 결박을 풀어드립시다. 예수님께서 우리 삶과 공동체 안에서 자유롭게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격려하시고 축복하시며 위대하게 역사하시도록 해방시켜 드려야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기업의 회장님들이 한자리에 모여 여러분을 개인적으로 초대했다고 말입니다. 그들이 여러분 앞에 앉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겐 당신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자원이 있습니다. 당신의 꿈, 당신의 필요, 당신이 가진 가장 크고 담대한 비전을 우리에게 말해 주십시오. 무엇이든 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며 여러분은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만약 그 자리에서 저 혹시만 원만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나중에 꼭 갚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분들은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아마 서로를 쳐다보며 어이없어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소유하신 만왕의 왕, 하나님 앞에 나아가 바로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작은 믿음, 보잘것없는 꿈, 쉽게 만족해버리는 기대 수준으로 그분을 묶어두고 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비전과 꿈을 가질 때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지경을 넓혀 더 크고 위대한 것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에 초자연적인 일을 행하시도록 그분을 자유롭게 해드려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슬퍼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왜 슬퍼하셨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재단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계획하시고 간절히 해주고 싶어 하셨던 모든 것을 그들 스스로가 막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일곱 장 육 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통찰을 줍니다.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이 구절을 원어의 의미를 살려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결코 덜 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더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죄보다 그분의 은혜가 항상 더 많습니다. 우리의 문제보다 그분의 능력이 항상 더 큽니다. 우리의 실수보다 그분의 자비가 항상 더 넓습니다.
우리의 필요보다 그분의 공급이 항상 더 풍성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구해도 하나님은 지치지 않으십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의 필요를 다 채워주신다 해도 그분의 부요함은 조금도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분은 결코 덜하지 않고 언제나 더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구하지 않음으로써 그분을 재단하는 일을 멈추십시오. 우리의 작은 기도로 그분을 슬프시게 하는 일을 멈추십시오. 누가복음 한 장은 선포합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 어떤 도전도 하나님께는 너무 크지 않습니다. 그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재단하는 가장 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열여섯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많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이야기하고 밤새 뒤척이며 걱정하지만 정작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께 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작게 구하라거나 적당히 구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크기는 우리가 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만 경험하고 싶다면 작게 구하십시오. 하지만 하나님의 넘치는 능력을 경험하고 싶다면 담대하게 크게 구하십시오. 컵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창세기 열여덟 장에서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는 하나님과 담대하게 협상합니다. 의인 십 명에서 시작하여 마흔 명, 서른 명, 스무 명, 그리고 마침내 열 명까지 내려갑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끈질긴 간구를 모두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야기의 가장 이상한 지점은 아브라함이 스스로 묻기를 멈췄다는 것입니다. 그가 묻기를 멈추자 하나님의 응답도 멈췄습니다. 만약 그가 다섯 명, 아니 단 한 명을 위해 구했다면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크고 더 크고 위대한 기적을 구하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이제 우리도 담대하게 구해야 합니다.
단지 도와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온전히 치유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더해달라고 구하지 말고 곱절로 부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조금만 달라고 하지 말고 차고 넘치도록 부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재단하지 마십시오. 기적을 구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재단하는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작은 인식 때문입니다. 만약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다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인식을 넓혀야 합니다. 마가복음에는 귀신 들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처음엔 그녀를 외면하시고 심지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여기서 포기하고 돌아섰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얼마나 큰 능력을 가졌는지에 대한 놀라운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것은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고백입니까? 그녀는 주님, 저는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거대한지 압니다. 제 딸을 고치는 데는 빵 한 조각, 빵 한 덩이가 필요 없습니다. 주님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그 능력의 부스러기 하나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문제를 크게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믿음대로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확대해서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을 확대해서 보십시오. 여러분의 필요를 보지 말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바라보십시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재단하지 마십시오. 마가복음 여섯 장에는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 가셨을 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이 구절은 충격적입니다. 예수님의 관점에서 병 고치는 것, 눈먼 자를 보게 하는 것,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것은 큰 권능에 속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저 부스러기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고향에서 더 위대한 일을 행하고 싶으셨지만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을 목수의 아들이라는 작은 틀에 가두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실 수 없었습니다. 교회가 바로 예수님의 고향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가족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자주 그분을 우리의 좁은 생각과 경험 속에 가두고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래전 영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큰 유람선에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모은 돈으로 겨우 뱃삯을 마련했습니다. 긴 항해 동안 먹을 식량이 부족할 것을 염려해 그는 커다란 가방에 치즈와 크래커를 가득 채워왔습니다. 항해 내내 그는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선실에 숨어 치즈와 크래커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식당에서는 매일 밤 화려한 뷔페가 펼쳐졌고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즐겼지만 그는 그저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저런 음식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나 먹는 거겠지. 항해 마지막 날 선장이 매일같이 구석에서 혼자 딱딱한 크래커를 먹는 그를 발견하고는 안쓰러운 마음에 다가와 물었습니다. 손님, 왜 저기 훌륭한 음식들을 드시지 않고 매번 이것만 드시고 계십니까? 남자는 부끄러워하며 대답했습니다. 선장님, 저는 뱃삯을 낼 돈밖에 없어서 음식을 사 먹을 돈이 없습니다. 그 말을 들은 선장은 슬픈 얼굴로 말했습니다.
오, 손님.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가요? 당신이 지불한 뱃삭세는 이 배의 모든 식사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이들이 이 남자처럼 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한 삶을 선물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영적인 치즈와 크래커를 먹으며 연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빌립보서 네 장 십구 절을 통해 약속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제 치즈와 크래커의 삶을 멈추십시오. 십자가가 모든 것을 지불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생각을 가두던 한계의 벽을 허물 시간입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의 잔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무한한 공급을 담을 큰 그릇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두 손을 하늘을 향해 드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목소리로 직접 구하십시오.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을지라도 이제는 구하십시오. 크고 담대한 것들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보혈로 이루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해결되지 않을 문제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못 박히신 손이 닿지 못할 자녀는 없습니다. 어떠한 중독과 절망 속에서도 건져내지 못할 영혼은 없습니다. 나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십시오. 가정과 다음 세대를 위한 기적을 구하십시오. 이제 하나님께 씌웠던 모든 한계를 거두어 버리십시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위대하심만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십시오. 여러분이 믿음으로 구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넘치는 평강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